일어난 일은 빨리 잊고 다음 거를 준비하는 태도가 굉장히 필요한 것 같고.
기억 리셋하고, 그러니까 스위치 on and off처럼.
그쵸. 그쵸. 클리어 마인드. 못한 것뿐만 아니라 내가 잘한 것도 그날 끝. 기쁘고 끝. 그 다음날 경기는 제로에서 시작. 할 수 있는 그런 태도가 필요한 것 같아요. 진짜 잘하는 사람들, 자신 있는 사람들은 그런 사소한 거에 집착하기보다 중요한 순간에 집중하는 거에 중요도를 더 중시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아까 잠깐 말씀하셨는데 뭉쳐야 찬다 하면서 되게 마인드가 많이 바뀌었다 하셨잖아요. 되게 다양한 분야의 다양한 스포츠에서 최고까지 찍고 정말 그 분야의 역사에 남는 그런 레전드 분들이랑 같이 동고동락을 하면서 많은 걸 배우셨다고 하셨는데 어떤 것들을 배우셨어요?
일단 그분들이 방금 말했던 것처럼 스위치 on and off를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 경기 전이나 이럴 때는 저희가 항상 그 예능을 먼저 찍어요. 굉장히 예능 열심히 하고 무섭다 상대편 막 이런 거 많이 하다가 딱 경기 들어가는 순간부터는 정말 집중도가 확 올라가는 그런 걸 많이 경험을 했고, 그래서 항상 불안한 경기도 많았지만 거의 대부분 이기거든요, 저희가. 하고 저는 허민호 선수랑 가장 가깝게 지내고 있는데 형이 굉장히 자기 관리를 잘해요. 먹는 것부터 자는 거, 그다음 운동 강도 조절 이런 것까지 그런 거를 자주 만나고 자주 훈련하면서 정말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허민호 선수분이 철인 3종 경기하신 분인가요?
그쵸. 철인 3종.
이게 제가 느끼기에 철인 3종 경기는 정말 왜 있는지도 모르는 종목인 것 같아요.
<laughs>
종목을 비하하는 게 아니고 그냥 너무 빡세니까 가끔 그런 거 있잖아요. 너무 극단으로 사람을 밀어붙여서 와, 이건 진짜 누가 생각해낸 거지?
음.
라고 할 정도의 인간의 한계에 도전하는 그런 운동인 것 같은데, 형한테 형이시면 선수 생활도 오래 하셨을 텐데 수많은 그런 거를 겪으셨을 것 같은데 뭐 멘탈적인 부분에서도 되게 강력하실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에서 또 좀 보면서 느낀 점은 없나요?
음. 그쵸. 일단 항상 방심하지 않고 미리 대비해 놓고, 그 형도 항상 생각하는 게 이 또한 지나가리라. 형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굉장히 힘든 순간도 많았고, 특히 철인 3종 경기는 장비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특히 자전거가 고장난 적도 있었고, 그런 거는 어떻게 보면은 진짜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인데 그런 일도 생기고 했는데 그것도 지나가고 그 다음 대회를 또 준비하고 했으니까 너무 지금 현 대회에 목숨 걸지 말고 일어난 일은 빨리 잊고 다음 거를 준비하는 태도가 굉장히 필요한 것 같고, 안정환 감독님도 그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골 넣으면은 굉장히 좋지만 슛을 시도해서 골을 못 넣었을 때 그 잔상이 경기 내내 막 남기도 하잖아요.
잘 때도 나죠.
잘 때 이불킥 엄청 하잖아요.
네, 이불킥 하죠. 네.
근데 그런 거를 빨리 잊고 다시 시도하고 다시 시도하고 할 수 있어야 되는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운동선수는.
기억 리셋하고, 그러니까 스위치 on and off처럼.
그쵸. 그쵸. 클리어 마인드. 못한 것뿐만 아니라 내가 잘한 것도 그날 끝.
기쁘고 끝. 그 다음날 경기는 제로에서 시작 할 수 있는 그런 태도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렇게 살다 보면 마음이 평정심이 갖게 되는 것 같고, 최근에 뭐 저도 뭉찬에서 골 많이 못 넣고 뭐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 또한 지나가고 언젠간 골 넣을 거고, 못했던 것들 그냥 빨리 잊어버리고 다음 경기 때는 다시 새 경기로 시작하려고 요즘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초일류 집단의 그런 부분들도 있다는 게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정말 분야의 top 찍는 사람들은 조금 내려놓는 듯한 느낌의 행동들을 많이 하는구나. 그리고 이 다음 도전을 좀 더 쉽게 할 수 있게 딱 on and off 스위치를 끝내서 딱 그 순간에 격렬하게 집중하고 그때 쉬고, 그러니까 이런 게 필요하구나. 최고의 퍼포먼스를 내려면.
네, 진짜 이 뭉찬 멤버들한테 오프 하는 것의 중요성을 진짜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꼭 말로만이 아니라 이 사람들의 행동이나 태도에서 굉장히 많이 배웠고, 그것이 진짜 중요해서 저도 만약에 그런 게 계속 잔상이 남으면은 다음 날 촬영 때도 영향을 미치고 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항상 좀 fresh하게 시작할 수 있는, 그래서 결국에는 결과가 좋아지니까 과거에 살짝 못했던 건 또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굉장히 우리 라크로스 하는 사람들도 배워야 될 태도이지 않을까. 그 첫날 경기 때 한 거를 대회 마지막 날까지 가져가는 선수들도 있잖아요. 근데 진짜 그게 가장 안 좋은 것 같아요.
선수도 그런데 계속 들으면서 인생에도 참 연관이 있는 얘기들인 것 같아요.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아니면 힘든 일이 있을 때 이 또한 지나가리라고 생각하는 것도 그렇고, 딱 집중하고 딱 끄고 좀 휴식을 갖고 이런 면에서 삶 살 때도 참 중요한 것 같고, 휴식을 제대로 하는 것도 참 큰 파트인 것 같은데 저희 세대 사람들은 또 그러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거든요.
그쵸.
항상 이제 쉬는 게 이제 인스타그램 보고 뭐 유튜브 보고 이런 건데 가끔 그런 게 이제 도파민이 너무 많이 오면 그게 쉬는 것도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차라리 낮잠을 자거나 이러면은 좀 fresh하게 될 텐데 쉬긴 쉬었는데 머리는 좀 약간 띵하고 약간 그런 경우들도 있는 것 같아서 최고의 퍼포먼스를 생각을 하자면 제대로 하고 제대로 쉴 때도 어떻게 쉬는지에 대한 생각도 좀 하고 그러면 참 좋지 않을까.
그쵸.
운동선수의 모습을 좀 많이 배울 수 있는 것 같고, 지금 갑자기 겹치는 딱 조직이 하나 떠올라가지고 제가 이제 구공수 특전여단 인천에 있을 때에서 근무할 때 인천 부천 사이예요.
네, 네.
그때 이제 형도 아시다시피 미군 특전대대가 하나 매칭이 되잖아요. 여단마다. 구여단은 7특전대대랑 연결됐었어요.
미군에.
네, 7th Special Forces Group이라고 대대장도 한 번씩 오고 막 이랬는데 그분도 라크로스를 했었더라고요, 예전에. 네, 그래서 대화를 좀 나눴었는데 너무 반가워했었죠. 그 라크로스 하는 사람 많이 없으니까 인천에서 부천에서 만날 거라 생각 못해서 너무 반가웠는데, 근데 이제 그분들이 놀라울 정도로 느슨해요. 뭔가 나사 빠져있는 듯한 느낌? 부대 전체가 다 그래요.
아, 그래요?
네, 평소에 있을 때. 그래서 어느 정도냐면 그 부대의 특징이 경례를 안 해요.
네?
서로. 그래서 대대장 지나가는데 헤이 이렇게 그냥 하거든요. 이름으로 부르고.
그래도 돼요?
그게 부대의 전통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왜 그러냐 물어봤더니 비슷해요. On and off가 확실히 돼야 된다. 그래서 훈련할 때랑 전투할 때는 정말 빡세게 집중해서 하는데 그때 빡세게 집중해야 하기 때문에 그 이외의 시간에서는 좀 느슨하게 가는 거죠. 근데 그거가 부대 전체의 약간 기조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그때 놀라가지고 지나가는데 너 쟤 왜 격려 안 하지? 이랬는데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초일류 집단들의 그런 기조가 확실히 있구나. 그것도 이제 뭐 그쪽 특전 대대마다 다르겠지만
진짜 잘하는 사람들, 자신 있는 사람들은 그런 사소한 거에 집착하기보다 중요한 순간에 집중하는 거에 중요도를 더 중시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각자 좀 자유도를 줘서 각자만의 개성 표출하고 또 잘할 수 있게 하고.
그쵸. 네. 하다가 딱 할 때는 하는.
근데 그 할 때 하는 그 분위기 조성이 정말 중요하겠죠.
그쵸.
그때 제대로 해야 된다는 그 능력이.
맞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게 자신이 있으니까 그것도 되는 것 같아요.
맞죠.
자신이 없으면은 정말 사소한 거에 집착하게 되는 것 같고, 자신이 있는 사람들은 그 중요한 맥락을 아니까 그 맥락만 집중하면 된다, 이게 있는 것 같고.
근데 그렇게 접근을 해야지 또 좀 안정된 상태에서 있으니까 항상 마음대로 뭐가 안 됐을 때, 변수가 생겼을 때 빨리빨리 반응할 수 있는 마인드의 clarity, 깔끔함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이소룡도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Be water my friend 이러잖아요. 물처럼 되라고. 그래서 병에 넣으면 병이 되고 컵에 넣으면 컵이 되는 물처럼 항상 유연한 상태가 돼 있어야지만 더 빠르고 강한 파워를 낸다는 게 이소룡의 절권도의 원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진짜 그런 레전드를 찍으신 분들은 조금 그런 일맥상통한 게 있네요.
좀 힘 빼고.
힘 빼고 있다가 쓸 때만 쓰는. 또 라크로스에서도 그걸 굉장히 배울 수가 있어요. 슛할 때 처음부터 힘 들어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힘 빼다가 마지막에만 스냅만 세게 탁 쳐줘야 슛이 세잖아요. 근데 이제 초보자들 보면은 여기서부터 그냥 힘이 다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라크로스를 하면은 인생의 교훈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또 라크로스를 사랑하는 거 아닐까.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라크로스도 그렇고 사실 운동도 그렇죠.
아, 다 그렇죠. 힘 빼야죠.
운동에서 다, 예. 제가 항상 힘을 많이 주는 편이라 힘 좀 빼야 돼요.
그렇죠. 삶을 살 때도 저도 힘 빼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잘 안 되지만. 네. 누구나 잘 안 되지만 이걸 깨달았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거죠. 근데 그 순간순간 안 될 때가 있네요. <laughs>